우리의 내일을 이끌어가게 될 교육. 그 교육의 내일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교원과 더불어 함께 길을 찾고 함께 나아가는 곳. 교육의 내일을 준비하는 이곳은 서울특별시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입니다. 서울특별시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은 성장을 위해 함께 연구하는 플랫폼이자 최신의 교육정보가 오가는 나눔터입니다. 저마다의 전문성과 열정을 갖춘 이들이 모여 미래 교육의 기반을 마련하고 연구하며 성장하는 교원을 지원하며 한 발 앞서 진로 진학의 문을 여는 곳. 이들이 만들어가는 내일의 교육, 더 새로운 교육. 그 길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이어지고 있을까요? 우리가 꿈꾸는 세계적인 미래 교육, 인공지능 기반의 맞춤형 플랫폼, 서울형 메타버스 플랫폼, 원격 수업 지원 플랫폼 뉴쌤 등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교수학습 방법의 혁신 선도, 소프트웨어 교육 체험을 포함, 학생과 교원을 위한 다채로운 미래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스마트기기 유무선 네트워크 등 미래 교육을 더욱 탄탄하게 이어갈 수 있는 기반을 교육 현장에 구축하는 한편, 변화하는 교육 정책에 따른 대국민 서비스 제공과 안전한 정보 이용 환경 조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 서울 교육의 방향을 제시하는 싱크탱크. 서울특별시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에서는 서울 교육 정책을 세우는 기반을 제공하고 학생과 교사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는 교육 정책을 연구하는 동시에 국내외 학술 교류를 통해 글로벌 교육의 흐름을 읽어내며 새로운 미래 교육을 위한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학교 자치의 바탕을 이루는 학교 평가와 이를 지원하기 위한 서울형 학교 조직 진단 도구 소디의 운영, 그리고 연구하며 성장하는 교원을 위한 다각도의 지원을 통해 교육 공동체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내일을 준비하고 있으며, 서울교육 개간지 발간으로 서울교육이 나아갈 방향 또한 제시하고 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의 마음을 읽는 진심의 진로 진학 지원. 서울특별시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에서는 다양한 진로, 심리검사, 온오프라인 맞춤형 상담 진행, 웹 기반 진로 진학 상담 프로그램, 각종 설명회 및 자료집 제공을 통해 학생들의 꿈과 적성에 기반한 진로 진학 설계를 지원하는 동시에 진학 정보 격차를 해소하고 학교 현장의 진학지도 역량을 강화하는 등 공교육 진로 진학의 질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미래 교육을 열어가는 곳, 교육의 질을 높여가는 곳, 공존 교육으로 학생의 내일을 키워가는 곳, 서울특별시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이 더 혁신적이고 더 청렴하게, 더 행복한 교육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